요게 뒤에서 쭉 왔잖아요. 앞으로 나 멀리 뻗어야 돼.
음.
이렇게 앞으로 나란히. 그러니까 앞으로 나란히 하는데 왼손 이렇게 하면 앞으로 나란히 안 되겠죠.
예.
그죠? 왼손을 이렇게 잡아당겨 버리면 앞으로 나란히가 안 돼.
어.
근데 이 왼손은 지렛대니까 그대로 놔두고 오른손으로 앞으로 나란히를 멀리 하면 얘도 같이 펴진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. 지가 알아서. 아, 여기서 앞으로 나란히.
음.
그러면 내가 이 앞으로 나란히 하기 위해서는 얘가 지면 반반력이 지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써져요. 자, 여기서 얘가 살짝 쏠린단 말이에요.
음.
자, 그러면 이 자세에서 딱 자세만 잡고 여기서 접었다가 앞으로 나란히 하다가 아, 앞으로 나란히. 음. 앞으로 나란히만 했어요. 이렇게 멀리. 힘 안 썼잖아요, 하나도. 그죠?
예.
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앞으로 나란히를 잘해.
음.
앞으로 쫙. 네?
그래서 손으로, 예, 손으로.
<laughs> 손으로 힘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.